어제 비가 좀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그래서 오늘도 산에 왔는데, 오늘은 능이 따로 온 게 아니라 비박산행을 올라가기 위해 준비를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한 2박 3일이나 3박 4일 정도 예상하고 올라가는데, 능이는 아직 많이 올라와 있지 않고요. 다음 주나 돼야 좀 많이 보일 듯 싶어 가지고 지금은 올라가 봐야 뭐 일당도 못 챙길 것 같고 하니까 일행 두 분하고 같이 심산행을 왔어요. 심산행을 올라가려고 이제 산 밑에서 잠깐 인사 올리고 올라가는데, 제가 여름능이 영상을 올려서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는데, 여름능이는 주로 제가 심산행하다 많이 찾아요. 그리고 이쪽 심산행 지역에도, 심산행 들어온 지역에도 조금 여름능이가 있긴 한데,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는 요 산 넘어가면서 한번 확인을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박지에 도착했는데 거기서 전파가 터지면 휴대폰으로 편집을 해서 오늘 결과 어떻게 됐는지 잠깐씩 올려 드릴게요. 3일씩 이렇게 다 찍어 가지고 편집하려다 보니까 다 잘라내고 쓸 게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편집을 해가지고 능선 쪽 가면은 전파 터지는 쪽이 있을 거예요. 그런 쪽에서 제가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갈 길이 머니까 여기 형님 한 분이랑 아우님 한 분 모시고 왔는데 같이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뭔지 아시죠? 사랑합니다. <laughs> 자, 올라가 볼게요. 아, 형님들, 얘들 어제 비를 많이 맞았어요. 아, 어제 비만 안 왔으면 뽀송뽀송 했을 건데 비를 많이 맞아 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쪽에도 올라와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막 올라오기 있습니다. 어제 비를 많이 맞았어요. 아, 오늘은 요걸 채취를 안 할 거예요. 오늘 지금 심산행 때문에 비박을 들어가고 있는데, 산 넘다가 이렇게 봤는데 요거는 채취를 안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다음 주부터는 팍 퍼질 것 같습니다. 자, 그때 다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얘는 벌써 녹네, 녹아. 얘는 녹아요 벌써. 확실히 이 계곡 근처, 계곡에서 얼마 안 올라온 쪽은 이렇게 녹는 게 있습니다. 지금 어제 땄으면 괜찮았을 건데, 요것도 그냥 놓을게요. 요렇게. 야, 이거 어제 땄어야 되네. 이쪽으로는 비가 많이 맞았네.
야, 비가 많이 맞았어요. 요렇게 돼 있는데 갔다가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오늘 비박 들어가는데 요걸 봐가지고 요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놓고 갈래요. 요거는 뽀송뽀송 올라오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능이가 보이네요. 자꾸 능이가 보여. 삼을 지금 삼주문이 많이 밀려 있어서 지금 이걸 볼 시간이 없는데, 일단은 2박 3일이나 3박 4일 정도 비박을 하고 와야 되기 때문에 나오면서 그때도 있으면 뭐 누가 갖고 갔으면 어쩔 수 없고, 나오면서도 있으면 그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있네 많이. 저는 아직 일주일 더 있어야 될 줄 알았는데, 진짜 이쁘게 올라옵니다. 일단 패스. 저기 일행도 있고 하니까 일단 패스할게요. 10만이 제단까지 왔고요. 여기 잠깐 막걸리 우리 3명이니까 3잔 따라 놓고 떡 좀 준비해 놓고, 초가 없어서 담배 한 대 올리고 절 한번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우리 3명 왔는데 그냥 안전산행 기원하고, 또 우리 선배님들, 선대 10만이님들이 뿌려놓은 삼 그거 가져가면서 감사히 가져가겠다고 그렇게 그런 의미로 이렇게 잔을 올렸고요. 아직 갈 길이 좀 더 남았어요. 이따가 텐트 치는 자리에서 또 영상 켤게요. 지금까지 들어와 가지고 텐트 쳐놓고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좀 멀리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텐트 3명이 3명 자리에 딱 각자 자리에 텐트를 쳤고요. 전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왜 비닐 갖고 다니면 편한데 왜 텐트를 갖고 다니냐고. 옛날 사람들은 다 비닐 갖고 다니는데 왜 텐트를 무겁게 갖고 다니냐고 그러시는데, 그런 것도 다 해봤어요 사실. 근데 진짜 비닐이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왜 가성비가 떨어지냐면 와가지고 3명 잘 자리 이렇게 만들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또 나무 이런 거 다 잘라서 또 기둥 세워야지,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 조만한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텐트를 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비닐은 사실상 비닐이 더 무거워요. 진짜 비닐이 가성비가 많이 떨어져요. 예전에 옛날 사람들이야 그런 장비가 좋은 게 없고 그러다 보니까 비닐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을 치고 그렇게 산행을 하셨는데, 사실 비닐 한번 막 치면 그거 다 버리든가 그렇게 하고 가든가 아니면 다시 또 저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또 칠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연출되기 때문에 차라리 이 텐트가 훨씬 낫습니다. 사실 텐트 엄청 가벼워요. 비닐 3인용 7 그거보다 텐트 3개 무게가 더 가볍습니다. 각자 요 텐트 하나씩 들고 다니면 텐트 이거 얼마나 나가겠어요? 텐트 1kg도 안 나가요, 사실. 그리고 침낭하고 합쳐도 2kg도 안 되는데 비닐 계속 쳤다가 다시 접었다가 하는 것보다 가방에다 쏙 집어넣고 다니는 게 훨씬 편합니다. 옛날에 이런 좋은 장비가 없을 때야 비닐 치고 그렇게 잤지만 진짜 그 가성비 떨어지는 행동이에요. 진짜 제가 많이 다녀본 결과. 그렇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 답변은 충분히 되셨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편하게 잘 수 있는데 힘들게 잘 필요는 없잖아요. 자, 저쪽에서 이제 밥 준비도 거의 다 끝나고 해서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새벽부터 움직여서 좀 채취를 해볼까 합니다. 저녁 식사는 아까 올라올 때 능이 몇 꼬다리 잡아온 거랑 불고기 거기다 요 이쓰리 요렇게 해서 저녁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형님들 이제 잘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산속은 엄청 빨리 어두워지는 듯 싶네요. 벌써 동료 두 분은 이불 속으로 들어가신 것 같은데 얼마나 아늑합니까? 비닐보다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솔직히 아까 말씀을 못 드렸지만 지금 2023년입니다. 지금 밀레니엄 온라인 시대입니다. 형님들, 요런 것도 옛날 방식을 고집한다면은 솔직히 휴대폰 GPS 키지 말고 햇빛 그림자 보고 다니셔야지. 자, 요즘은 세대가 바뀌었어요. 요렇게 하고 다니는 게 훨씬 더 편한 산행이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제 저도 잠을 청해 볼까 합니다. 형님, 누님, 아버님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